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아침에는 이 밑에 지역에는 좀 비가 오네요. 네, 그래서 어, 지금도 어, 출근하고 있는데 어, 일하러 가는 동안 또 이렇게 비가 엄청나게 오는 지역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안전상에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만 해도 우리 아이들하고 또 그 작별 인사를 하면서 <laughs> 오늘 출근을 했는데 어, 이런 것들이 어, 그, 뭐, 그 마지막 인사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살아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안전하게 운전해야 되겠죠. 어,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오늘 아침에 운동하고 돌아오면서 오늘 아침에도 비가 많이 안 내려서 또 나왔더니 내리, 어, 움직이는 동안, 운-, 운동하는 동안에 비가 또 세차게 왔었어요. 소나기처럼. 그래서, 어, 뭐 그냥 비 맞으면서 또 운동을 했었는데, 아, 보니까, 음, 생각을 이거저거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참 이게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도 굉장히 크게 와닿은 부분이에요. 이게, 어, 우리 사람이 이 살면서 참 안 좋은 일도 많이 생기는데, 안 좋은 일에서 그래도 좋은 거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지금 가진 돈 하나 없지만 그래도, 그래도 몸 건강하고 병 치레 하나 안 하는 그런 사람이잖아 라고 얘기한다든지, 예, 어떤 상황에서도 좀 긍정적인 면을 볼 수 있는 거. 자, 어차피 지금 바닥 쳤으니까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잖아 라든지, 이런 어떤 상황에서의 내 생각을 다시 자, 바로 잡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그 물, 물에, 물잔에 컵 당긴, 아, 물잔에 그 물이 얼마나 차 있는지를 얘기하면서 이게 뭐 반이나 남은 물을 보고서 뭐 물이 반이나 남았네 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 있잖아요. 그런 일화는, 에피소드는 많이 알고 계신 것 같은데, 사실 그거를 일에 그렇게 적용을 할 줄 알았지, 어, 사람에 적용하는 경우는 흔치 않은 것 같아요. 그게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도 이게 살다 보면 정말 남 탓하기 정말 쉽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된 건 쟤 때문이야. 어, 오늘 내가 이렇게 다친 건 쟤 때문이야. 또는 아, 쟤 때문에 내가 시험 공부를 못했잖아 라든지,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단 말입니다. 근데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한데, 그 중에서도 그 사람에 대해서 원망할 것만 찾는 게 아니라, 아, 그런 걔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. 그런, 그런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, 그런 그 사람이 있는 덕분에 라고까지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되는 건데, 결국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결국에, 어, 이게 훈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. 훈련. 그러니까 일부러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어떤, 어떤 그 일이 벌어졌는데 그 사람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을 확률이 굉장히 뭐 구십 퍼센트라고 쳐도, 구십 퍼센트라고 쳐도 그래도 그 일을 수습하면서, 그 일을 메꾸면서, 그 사람의 몫을 메꾸면서 내 실력이 좀 더 늘었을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그 사람의 일까지 시야를 넓히게 되면서 내 업무 스킬이나 아니면 업무 속도 효율성이나 이런 것들이 억지로나마 향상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람한테 고마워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제 말은 정말 고마워해야 되고 뭐 이런 거는 사실 아니고, 그리고 저도 사람인데 당연히 그 사람, 그런 사람들이 얄밉고 그리고 밉고 그리고 또, 어, 속으로는 욕도 하겠죠. 그러나 그런 상황이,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인간의 생각일 것인데, 그 인간의 생각을 벗어나서 조금 넘어서서 조금만 더 생각해서, 야, 그래도 쟤 덕분에 업무 스킬은 많이 늘었다 라든지, 그래도 쟤 덕분에 어떤 팀원이 와도 같이 일할 수 있을 것 같다든지, 그 사람이랑 평생 일하는 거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, 어, 참, 어, 이 그 악덕한 상사 또는 그 무, 무기력한 뭐 부하 직원, 어, 아니면 또는 얄미운 동료, 이런, 이런 일들에서도, 사람 관계에서도, 어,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조금은, 조금은 줄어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그래서 그런 국면에, 어, 그런 국면에 놓여지고 내가, 아, 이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이렇게 일을 계속해 나갈 수 있을까, 이런, 어, 스트레스가 받아, 받, 받을 때면 오히려 발상을 전환해서, 아, 지금 나를 성장시키려는, 어, 그 큰 의도가 있는 시기가 왔구나, 어, 내가 성장할 시기가 왔구나 라든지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일부러 한번 생각을 전환해 보는 건 어떨까. 의도를 갖고 전략적으로 해보자는 얘기죠. 그런 것들을 꼭 명심하시고, 이게 어떤 나쁜 일이 겹쳤을 때, 음, 반드시, 반드시 나쁜 일은 오거든요. 그죠? 그래서 그 나쁜 일이 왔었을 때에 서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대응력을 높여 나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정말, 그 성공으로 가는 길에 어, 가까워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, 어떤 상황에서 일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는 것처럼 사람에 대한 것도 아, 저 사람이 단점이 저렇게 많은데 그래도, 그래도 장점이 있다면 그 사람의 장점을 발견하려고 노력하는, 그럼 사람의 방-, 장점을 발견하려고 노력, 노력하면 모든 사람을 뭐 미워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아낄 수 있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서 내 안에 있는, 내면에 있는 화 같은 것들도 조금씩은 줄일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그런 지혜를 조금씩 그 가져보셨으면 좋겠고, 저 또한 그런 지혜를 완벽하게 가진 거 아니지만 노력하기 위해서 저 또한 다짐하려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겁니다. 그래서 제 아이들도 어, 이 친구들하고 대인관계 같은 것들이 이 사춘기 때는 굉장히 중요해요. 사춘기뿐만이 아니고 학교 생활하는 내내 어, 엄청 중요하죠. 이 대인관계가 결국에는 사회에서의 대인관계까지 이어지고 겨-, 가족과의 관계까지도 이어질 텐데, 어, 이 사람의 장점을 발견할 수 있는, 어, 그런 아이로 컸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명심하시고, 저도, 어, 오늘 또 마주할 그런 사람들, 그런 아이들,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또 장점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일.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. 이. 나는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줄 수 있는 사업가이자 투자자이다. 삼. 모든 일은 마음먹기 달려있다. 오늘 더 자주 행복을 느낀다. 네, 네. 오늘 비가 오고 우중충하지만 그래도 즐거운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